아, 반갑습니다. Crytiel입니다. 자, 오늘은 어, 그 높은 난시를 가지고 계신 고객분인데, 예, 울템 안, 쓰고 계신 울템 안경테에다가 클립온 선글라스를 제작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일반적으로 근시하고 난시가 이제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경 렌즈 면적이 이제 넓어지게 되면, 그러니까 안구의 크기가 크게 커지게 되면 이게 주변부에 이제 오차 영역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게 그 같은 도수로 이제 제작을 하더라도 이게 꼭 도수가 다른 것처럼, 그래서 바닥에 올라와 보인다거나 막 어지러움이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이제 증상을 좀 호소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일수록 이제 안구 크기를 키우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선글라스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좀 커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뭐 압축도 많이들 하시고 여러 가지를 하지만 이 적응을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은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러면 난 선글라스를 못 하나? 뭐 이제 이렇게 좀 포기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이런 맞춤 클립 제작 클립, 맞춤 제작 클립온 선글라스가 이제 나오면서 이런 분들한테 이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의뢰해 주신 분들 같은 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기존 이제 선글라스를 다른 걸 만드셨어요. 근데 이게 이제 똑같이 도수를 만들, 넣어서 만들었는데도 너무 어지러워 갖고 적응을 못하고 이제 결국은 이제 선글라스를 맞춰놓고 쓰지도 못하는 상황이 이제 발생하셨던 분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좀 알아보시다가 또 이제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제가 만든 거가 되게 또 완성도가 높다는 얘기 들으시고 또 일부러 저한테 이제 의뢰를 찾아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이 울템 안경테에다 만든 걸 얘기를 할 건데요. 이번에 쓰고 있는 거 보면 진짜 그냥 딱 외관적으로 봐도 주변부가 빙빙빙 돌 정도로 도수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안경알 두께도 만만치 않은데 그래도 안경테 사이즈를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이렇게 쓰고 계셔갖고 또 안경은 그래도 잘 커버하고 두께 커버는 잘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시력이 좀 안 좋으시다 보니까 여기서 안구가 조금만 커져도 증상을 확 느끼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안경테에다가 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이제 안경에 이제 설계를 잡아야 되는데요. 이제 요즘에 이제 그 클립온 선글라스를 만드는 안경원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가 초창기 때 시작할 때만 해도 공급해주는 업체가 한 군데밖에 없었는데 지금 한 두세 군데가 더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그 거래처 공급하는 업체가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공급을 받는 안경원 개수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맞춤 클립온 선글라스가 이게 완제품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약간의 반제품 개념이에요. 그러니까는 일본에 있는 그 맞춤 클립온 선글라스를 그대로 가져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이거를 손님이 이제 고객님이 쓰고 있는 안경테에 맞춤 제작을 하는 거는 또 안경사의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 안경사의 능력으로 인한 이 완성도 차이가 좀 되게 많이 납니다. 이게 제가 지금 계속 만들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물론 일본에서 제공해주는 매뉴얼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매뉴얼대로 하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좀 뭔가가 모자라요. 근데 그 모자란 부분을 커버하는 법은 안경사의 이제 어떻게 보면 경험과 어떻게 보면 노력이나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낸 자신만의 노하우가 되겠죠. 그래서 안경, 클립온 선글라스를 많이 만들어 본 안경사 같은 경우에는 자신만의 좀 노하우가 있어요. 뭐 저도 이제 저만의 이제 노하우를 오랜 여러 가지 만들면서 노-, 연구를 하고 이제 준비를 만들어내면서 이것저것 좀 하면서 저만의 방법을 만들어냈는데, 마찬가지로 다른 안경원에서도 그런 쪽으로 이제 신경 쓰셨던 분들과 오랜 경험을 갖고 계신 분은 자신만의 또 노하우가 있겠죠. 그건 또 저 자신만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다 그 안경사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한 번에 따라할 수도 없을 뿐더러 또 그 방법 자체도 알지도 못하죠. 왜냐면 이거는 뭐 자신만 노하우인데 따로 알려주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뒤늦게 시작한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에 대한 게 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가격적인 부분을 이제 많이 좀 손을 대서 더 좀 저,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해, 한다는 쪽으로 해서 좀 유혹을 하는 경우를 많이 좀 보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어, 가격만 가지고 움직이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가격으로 움직이시게 되면 이제 만들어 놓고서 이게 완성도가 안 나오니까 이게 따로 놀거든요. 안경하고 클립온하고. 그러면은 가-, 실제적으로 금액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데 그 조금 차이 때문에 경험과 여러 노하우가 없는 분한테 만들, 의뢰를 드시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나중에는 본인 손해로 좀 돌아오게 돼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꼭 그 제작을 의뢰하시는 곳에 경험과 경험치, 그리고 여-, 그 어떤 사람이 만드는지, 그러니까 같은 안경원 안에서도 여러 사람이 있는데 클립온 선글라스를 가장 많이 만든 사람이 제일 잘해요. 왜냐면은 이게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하고 같이 일하시는 이제 안경사 분께서 있는데, 제가 하는 그 노하우를 그대로 가르쳐줘서 해보라고 해도 제가 만드는 거하고 똑같이 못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방법도 중요하지만 그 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감은 따로 어떻게 전수가 안 되잖아요. 이거는 자기가 그 감을 터득하는 수밖에 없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알려줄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클립온 선글라스에 한해서만 저 혼자서 만드는 룰을 정해놓고 있거든요. 근데 다른 안경원에서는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일 잘 만드는 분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한테 제작이 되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분이 한테 제작이 안 되고 다른 분한테 제작이 되면 그 완성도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일, 이만 원 정도에서 움직이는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거는 진짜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클립온 선글라스 이제 제작을 함에 있어서 크게 부속은 두 가지로 나눠져요. 우선은 가운데 쓰는 이제 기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매달리게 되는 그 이제 클립온에 사용되는 선글라스 렌즈가 있겠죠. 칼라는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이분 같은 경우는 Dark Gray 이엑스 칼라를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Dark Gray 이엑스가 제일 많이 좀 선택을 되는 것 같아요. 국내 분들의 한 제가 판매되는 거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Dark Gray 이엑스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 검은색 계열이다 보니까 뭐 테 색상 조합에도 뭐 굉장히 무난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쓰는 색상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Dark Gray 이엑스를 사용을 하셨는데, 어 이제 저만의 이제 도, 독자적인 설계와 이제 제작 방법을 통해서 이제 완성, 이제 어느 정도 그 디자인을 잡죠. 그래서 만들어지면 이제 클립에다가 매달아서 이제 안경에다가 이제 세팅을 해드리는 그런 이제 방식이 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완성된 모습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뿔테 위에다가 딱 얹히니까 어떻게 보면 언뜻 보면 선글라스 느낌이 좀 나요. 그러니까 금속테에다가 만들어서 이제 제작을 하는 것도 예쁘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뿔테에다가 만들어 냈을 때가 가장 좀 어떻게 보면 더 선글라스 느낌에 좀 근접하고 또 이제 완성했을 때 느낌도 좀 더 잘 나, 잘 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뿔테에다 만들었을 때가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제 플립 기능이 있죠. 그래서 이제 올라가다 그 육십 도, 백이십 도, 백팔십 도 한 번씩 걸리는데, 이제 완전 동그란 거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 도에서 이제 살짝 걸리면서 넘어가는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 근데 뭐 아무튼 육십 도, 백이십 도, 백팔십 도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선글라스 기능 일시적으로 필요가 없을 때는 이렇게 각도 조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아마 백이십 도 각도가 제일 많이 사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선글라스 기능이 일시적으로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올려버리면 순간적으로 자, 자기 안경으로 다시 돌아오니까 이제 바-, 안경 밝기를 그대로 이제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 이제 선글라스 기능이 필요하시면 바로 영, 내려서 영 도로 만들어 버리면 다시 이제 자-, 본인의 선글라스 기능으로 들어오겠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클립온 선글라스 사용되는 선글라스 렌즈는 일본 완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생산된 그 선글라스 렌즈 그대로 들어오니까 선명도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자체의 원천 기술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광학 렌즈 자체가 이게 국내 애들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우선은 밝기가 되게 밝고, 그다음에 클립온 선글라스에 사용되는 선글라스 렌즈 자체가 경량화가 좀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되게 가벼워서 쓰고 계신 안경하고 무게 차이가 크게 안 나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시력이 안 좋으시다 보니까 이제 그 안경 자체의 무게가 좀 있거든요. 렌즈 자체의 두께 때문에. 근데 다행히 이제 이분께서는 울템 소재의 안경을 쓰다 보니까 안경테 무게를 좀 많이 줄여놓은 상태여서 전체적으로 안경 무게를 그래도 최소화시킨 특징, 어떤 이제 장점을 만들어 내셨죠. 근데 만일에 이 상태에서 클립온을 잘 예쁘게 잘 만들었다 치더라도 이게 무거워져 버리면 이분 이제 엄청 불편해지시겠죠. 그러면은 이 클립온 선글라스의 활용을 잘 안 하시게 될 텐데, 이것처럼 경량화된 선글라스를, 그러니까 경량화된 클립온 선글라스이다 보니까 장, 장착을 해놔도 기존 착용하시던 선글, 안경 무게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안경에 썼던 그 착용감에서 크게 변화가 안 되니까 더 활용을 훨씬 더 많이 하실 수 있겠죠. 우선은 이게 선글라스도 그렇고 안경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무게가 가벼울수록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안 쓴 느낌도 나니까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고, 오래 썼을 때 코에 눌리는 것도 적으니까 훨씬 더 좀 좋은 특, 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이제 특징이 있겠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드리니까 정말 만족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진작에 이걸 알았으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했을 텐데, 그렇게 못하다 나중에 아는 걸 되게 후회를 많이 하셨는데, 근데 아직도 이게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좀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제 그 고도근시, 고도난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어, 요건 한 번씩 고려를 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선글라스를 하나를 가지고 계신 것도 되게 좋아요. 왜냐면 선글라스 테를 하시면 사이즈가 되게 크니까 가려지는 면적이 넓거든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선글라스는 잘 차단할 목적을 갖고 있고 빛의 차단을 하는 목적을 갖고 있으니까 넓게 가릴수록 그 원, 그 목적을 더 어떻게 보면 잘 좀 이룰 수 있는 건 맞는데, 내가 적응력이 떨어진다거나 너무 두꺼워지는 것 때문에 외관적으로 좀 이제 안 예쁜 것 때문에 신경 쓰이신다면 이런 클립온 선글라스로 선택을 하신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완성해서 이제 너무 좋아하셔서 개인적으로도 참 저를 믿고서 찾아와 주셨는데, 이제 이렇게 좀 그래도 이렇게 만족해 하시는 걸 보고 저도 되게 만들어 놓고 되게 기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클립온 선글라스가 아까 편광 렌즈라고 제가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아, 경량화된, 아, 편광 렌즈라고 말씀 안 드렸나? 편광 렌즈를 우선 이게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빛을 이제 방향을 하나를 남기고 다 이제 없애버립니다. 근데 이 편광 렌즈 특징이 장점과 단점을 같이 갖고 있어요. 장점이라면은 빛의 반사, 그러니까는 유리면 같은 데라든가 해수면 이런 쪽에 반사를 이렇게 다 제어해 버리기 때문에 우선은 눈, 그 반사되는 그거를 다 제거해줘서 해수면이라면 해수면 바닥에 물고기 같은 것도 보이게 되고, 유리면 반사 같은 경우에는 유리 반사가 사라지니까는 더 유리가 더 투명하게 깨끗하게 보이는 특징을 갖고 있죠. 근데 이 특징 때문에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취약이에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는 마찬가지로 한 방향을 하나 남기고 다 없애버리니까 이제 확 어두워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좀 많이 상용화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원리 자체가 밑에서 빛을 쏴서 유리면에 앞에 이제 차 유리에 반사를 시켜서 바라보는 이런 원리예요. 근데 아까 제가 편광 렌즈는 빛의 반사를 제어해 버린다고 했죠. 그러니까 유리면의 반사를 제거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분명히 유리면에 올라와서 반사가 이루어졌는데 이 편광 렌즈를 통과한 이후에는 그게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 운전을 하는 목적으로 헤드업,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꼭 필요하다 그러면 이 클립온 선글라스를 사용하시면 그 기능을 못 쓰세요. 그래서 이제 간혹 이제 좀 편광 기능 없는 클립온 선글라스로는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아쉽게도 아직 일본에서 그거를 만들어내 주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담당자분한테도 계속 이런 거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는 많이 하는데, 어, 일본에서는 별로 <laughs> 이렇게 필요가 없나 봐요. 그래서 일본에서 아직은 크게 뭐 움직이지는 않네요. 대신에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요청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후면에 에이알 코팅을 넣어주는 걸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 다행히 그게 이제 작년 말부터 이제 적용된 렌즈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후면에 이제 그 클립온 선글라스 렌즈가 안경 바깥에서 붙, 이제 붙다 보니까 안경 렌즈와 앞에 또 앞에 있는 또 렌즈가 돼서 이제 좀 거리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후면 쪽에서 이제 반사가 약간씩 일어나는 좀 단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기존, 기존까지는 이제 뭐 그게 뭐 당연한 거니까 그냥 다들 그냥 그러려니 하긴 하셨는데, 뭐 이제 간혹 그런 게 조금 걸리적거린다 시선에서. 또 개인적으로 저도 생각했을 때도 아, 좀 이거는 좀 에이알 코팅만 넣어도 이게 확 개선이 되는데 이게 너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담당자한테 볼 때마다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자, 다행스럽게도 일본에서도 그 별 필요 없다고 계속 그랬다고 하더니 작년에 이제 시범 케이스로 한번 만들어줘서 국내에 이제 이 그 저희 이제 거래하는 쪽 이제 회사 쪽에 처음으로 납품을 했었나 봐요. 근데 이제 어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좀 많이 좀 구매를 해놨죠. 그래서 이제 이걸로 해드리니까 훨씬 더 이제 어 만족도가 더 높아졌어요. 더 또 선명도도 올라가고 뒤에 반사도 줄어드니까 우선은 고스트상 같은 게 좀 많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좋은데 뭐 단점이라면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죠. 근데 어 개인적으로는 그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는 거를 감안하시더라도 이거는 꼭 에이알 코팅 된 거를 선택하기를 좀 개인적으로 좀 권해드립니다. 어, 오늘은 이 정도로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이게 어, 얘기하려면 끝도 없는데 이게 또 지금 다 얘기해버리면 다음에 할 때 또 얘기할 게 없으니까 오늘 이 정도로 얘기를 드리고요. 우선은 클립온 선글라스를 제작함에 있어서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너무 가격에만 현혹되지 마시라. 어, 분명히 가격도 중요한 건 맞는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개인 안, 만들어내는 안경사 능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차적인 게 가격인 거예요. 근데 가격을 맨 앞에 놓고 그 능력을 뒤로 놔버리시면 어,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시거든요. 둘 다를 맞추기는 힘들어요. 저라도 이거를 하나 만들음에 있어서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진짜 이것만 매달려서 만들면 뭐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기본 한 시간 정도가 일반적으로 소요, 소요가 돼요. 이거 하나만. 근데 이 한 시간을 진짜 투, 투자해서 만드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제가 조제가공비라는 걸 따로 청구를 해야 되게 맞는 거거든요. 이게 기본 클립온 선글라스 가격 플러스 제가 조제가공비 뭐 진짜 한 사, 오만 원 청구를 해도 해야 맞아요. 이거는 저에 대한 어떤 기술비와 이 한 시간 동안 매달리면서 이것만 하는 그 능력, 그러니까 노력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 거, 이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청구를 안 해요. 그러니까 국내 현실상 이제 조제가공비라는 걸 청구를 아직은 이제 이게 정착이 안 돼 있죠. 그래서 뭐 저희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안경원들에서 조제가공비를 청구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진짜 얼마 마진이 얼마 없는 것 중에서 또 거기서 가격을 더 줄여서 드린다. 그렇다면 제대로 만들 수가 없죠. 아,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만들 이유가 없죠. 왜냐면 시간 대비 너무 아까워요. 그러니까 제대로 돼, 제대로 만드시는 분은 그래서 가격을 더 손댈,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그 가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아니면 좀 뭔가 좀 부족할 경우에는 그걸로 승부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건들기 쉬운 가격을 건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손님들은 이제 그 가격에 혹하시고 했다가 아, 이거 클립온 선글라스 세팅이 잘, 좀 완벽하게 안 되니까 별로다라는 분도 생기시는 거고, 또 그거 했다가 또 마음에 안 드니까 저희 같은 이제 좀, 좀 잘 만드는 곳으로 다시 의뢰하는 일이 다시 이중으로 돈이 들어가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고 어, 전국적으로 클립온 선글라스 잘 만드신 분이 꽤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어, 진짜 잘, 어, 잘 만드는 대신에 가격은 손을 안 대니까 좀 제대로 만드시는 걸 생각하신다면 그런 쪽으로 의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안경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안경이 제작할 때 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직접 방문을 해서 안경을 이제 그 제작을 의뢰해서 바로 이제 뭐 제가 아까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 기다려서 찾아가시던가 아니면은 어, 택배로 안경을 저희한테 보내주셔서 제작해서 다시 보내드리는 식으로 하던가 해서 이 제작하는 그 기간 동안에 이 안경이 반드시 저한테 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서 이제 그냥 뭐 모델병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 뭐 저희가 갖고 있는 안경이 테가 있으면 만들 수는 있는데 이게 안경테마다 도수가 들어간 상태가 다 달라서 이게 일체 세팅시키는 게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착용하신 안경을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가 제작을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 정도까지 얘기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뭐 클립온 선글라스든 안경이든 선글라스든 또 재밌는 얘기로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